근데 그래도 원딜이 아펠 박은 거 보니까 뭔가 책임감이 있는 거 같은데? 왜, 왜 이런 큐에서 제 요네가 밴을 당한 거죠? 왜 이런 큐에서 내가 이 크산테 해야 되는 거지? 나는 내 요네를 보여주고 싶은데. 이야, 유충의 간다ping 열 개와 bottom 지원ping 열 개. 가슴이 존나 웅장해진다. 아펠리오스, 나 안 키우면 누가 캐리하냐, 니가 캐리할 거야 라고 채팅치고 있네요. 딜교 야무지게 해놨어요? 근데 나 mana 없어. 아, 와드여가지고 들켜. 야, 근데 생각해보니까 아펠리오스가 왜 올라와? 아니 씨발, 나보고 bottom 가라고 지금? 다 이유가 있겠죠. 좌천하죠. 아니 그건 그렇긴 한데, 어? 아, 이게 포탑골드 먹으려고 올라온 건가 그냥? 어쨌든 아펠이 커가지고, 아펠이 커야지 이기긴 하거든요 게임을. 어이구, 다 뒤졌네 그냥. 어? 일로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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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와.
포탑이
응기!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.
오! 개맛있어 개맛있어. 얘들아 얘들아, 이거 민다 이거 민다 이놈들. 아 근데 설마 그 상태 상대로 다이브 칠라 그러진 않겠지? 어, 칠라 그러는 것 같은데요?
파괴되었습니다. 승진.
아씨, 얘들아 얘들아, top 밀어줘 top 밀어줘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뭐야 씨발, 왜 사일러스 마뎀보다 나르 마뎀이 더 아프냐? 아니 나르 이 새끼가 마법 피해도 있어요?
아군이
으짜! 야, 원딜은 잡았는데? 아! 어떻게 못 떴나 스킬로 야무지게 한번. 이거 살려야 돼. 그렇지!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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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설마 이기나? 어? 설마 이길 수 있는 거야 이거? 이거 사일러스가 좀 구리긴 하거든요 지금. 야 근데 그브가 삼 코어네? 야 근데 갈리오야, 너 거기 있으면 넘어올 수 있냐 여기로?
아, 아, 내가 조금 더 일찍 끊었다. 아, 조금 더 차징했어야 되는데. 해줘! 해주세요! 우리, 우리 아펠리오스 봐줘. 아펠리오스. 응, 에필리오스. 어이구, 이거 아무도 안 봐주네.
제압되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해줘! 해줘! 아이고, 좋아요. 어?
더블
뭐라 알 수 없는 말을 치는데, 이게 뭐, 이 뭐, 욕하는 건지 잘했다는 건지 모르겠네. 혹시 이거 해석 되시는 분 있나요? 설마 아펠 혼자 위에서 뒤졌다고 뭐라 하는 건 아니겠지? 뭐야, 이거 지샘 아니야? 씨발 이거? 게임 지샘? 미드 커버 이렇게 슬슬 하다가 이게 바로 용으로 틀면 되거든요, 그냥. 야야, 너 집 가면 어떡해, 새끼야! 아니, 용이 오 초 남았는데 집 간다고? 아니, 씨발, 이거 뭐, 너, 뭐 캡틴 아메리카냐? 이거 날라서 오게? 어이구, 같이 가요! 이리 와, 이 개! 어, 뭐야, 씨발, 공격기, 공격기 씹혔어. 사일러스 뒤져가지고.
제압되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
와, 좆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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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좆댐. 좆댐! 아이고, 다 죽었다.
제압.
야, 둘 다 뒤텔 탔네.
아군이 당해.
안 돼, 오바야! 거짓말 치지마, 씨발, 이, 이 끝난다고?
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아니, 아니, 씨발, 이렇게 져버리네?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아니, 아니, 이런!
소환사 게임
어? 아니, 이런 뭐, 말도 안 되는, 이런 개씨!
소환사 게임을 종료했습니다.
레넥톤? 나 하나도 안 무서워. 픽해봐, 어디. 해봐. 해봐, 임마. 자신있어? 해봐. 진짜 아니야, 새끼야. 어? 아씨! 이제 저런 레넥톤 특징이 뭔지 아십니까? 숙련도가 낮고, 네? 숙련도가 높네요. 네, 좆된 것 같네요. 심지어 집공이네요.
큰
아, 보통 이런 레넥 특징은 이제 숙련도가 낮고 이제 기본 스킨에 이제 정복자를 들고 도란검을 사는 레넥톤인데, 네, 숙련도가 높고 이제 프로젝트 레넥톤에 뭘 사올지 모르지만 집공을 들었네요. 가히 잘못 걸렸다 할 수 있죠.
내 현상금은 얼마지?
이름이 이를 찍으셨네? 벌써 싸운다. 씨봉 바꿔 top 그냥 파밍만 하고 있는데, 어? 아, 내 뼈방패. 아, 조졌다. 잠깐만. 뭐야 이거?
처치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니 아니 그냥 이거 치지. 어휴, 망했네 그냥.
적에게 당했습니다.
어? 뭐고? 뭐야 씨! 아니 top 라인전 잘 하고 있는데 이 이 이 이 이 세상에 마상에.
무언가가 있어.
적이 학살 중입니다.
아유, 망했네!
적이
뭐야, 잡았네, 근데 그래도? 아니, 근데 여기서 왜 먼저 Q를 안 박는 거야? Q 먼저 박으면 내가 바로 Q공 연계해줄 텐데? 아이고, 중국산 멧돼지 맛나네. 그래도 삼겹살은 삼겹살이네요. 맛은 있다야. 어, 건강에 좀 안 좋은 것 같지만 맛은 있어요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이고, 건강엔 안 좋다. 건강엔 안 좋아. 어. 지금부터가 레넥톤의 진가 타임이에요. 어, fuck that shit! 존나 싸우는 중 하체 진짜.
저기
우리 중국산 멧돼지 영 킬 육 데스 기록 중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뭐야 이거? 야, 너 궁극기 왜, 왜 썼어 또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이 뭐, 뭐 화났다고 지금 표출하는 거야? 이거 제압골인데 이거 먹으면은 진짜 맛있을 것 같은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아이고, 야, 아무도 못 잡는다고? 뭐야 이거, 조졌다. 아유 씨.
더블 킬.
어, 어. 아이고.
Quadra kill.
근데 카타리나 이 제압 좀 먹었다고 갑자기 can win을 쳐버리는데? 캐리 캐리할 수 있다고? 우리 카밀은 캔트 win을 치고 있어. 원딜하고 정글이 못한다고. 카타리나 급한 마음에 이제 자신 그, 음? 그 본토 사투리까지 나와버리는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아니 이 새끼 자꾸 궁극기 던지고 가 미친년이. 너 뭐해? 야 이씨, 어? 야 니하오마 차오니마, 어? 너 뭐해 임마. 아, 궁극기 땅바닥에 버려요. 궁극기 땅바닥에 버릴 거면 지크는 왜 샀어? 야야, 쫓아 쫓아 쫓아가봐 쫓아가봐. 좆됐어. 야, 쫓아가지마 쫓아가지마 쫓아가지마. 어이구, 중국산 멧돼지 가셨네.
전설적
내가 맞아줄게. 우리 카밀은 살려야지, 한국인이니까. 왔다 마 뭐고? 뭔 일이야 이거? 나 왜 죽었어?
더블 킬. 아군이 당했습니다.
G G G G 십오 G G.
패배.
미안합니다요. 야, Q도 찍었어. 근데 이거 Q 찍은 거 지금 본 거 좋아요. 이게 나중에 Q 찍은지 모르고 일 대일 뜨다가 큐큐 맞으면 이게 대가리가 깨지는 경우가 몇 번 있거든.
천국의 노랫소리와 함께.
아, 대포! 아!
아, 씨발 안 해줬으면 좋겠는데 나는 진짜 어? 죽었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망했네! 근데 이래도 저는 은근 할만해요. 이게 원래 시간 지나면 지날수록 요네가 우디르 카운터라서 초반 저 센 타이밍만 버티면 되는데 닌탑 나오진 않겠지? 닌탑만 안 나오면 돼. 닌탑 나오면 못 잡아. 곡궁 있어야 돼. 잡을 거야. 미친! 나왔네! 아, 닌탑만 아니면 그냥 이렇게 싸우면 킬각인데. 어어어, 이 형, 이 형 이상한데? 야, 뭐야 이거!
적이 처치
미친! 우디르가 선 넘으면 좆됐어요. 아, 잡아, 잡아, 잡아.
적이 미쳐 날뛰고
한 대만 더, 한 대만 더, 한 대만 더. 슈슈슈슈. 근데 괜찮아. 우리 요네 징크스의 어, 신드라야. 후반 보자, 후반. 답게 지지 하오짜오야 쏙밥 짜와디깝.
포탑 소멸됩니다.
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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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보자. 이 역전의 시나리오를 나는 쭉 달려서 오리아나 이 새끼를 그냥 슈슈슈슈슈슈슈 부시에서 Q를 날릴 거거든요. 지금! 뭐야? 한 대, 두 대. 아니, 유충이 한 개도 없네? 야, 야, 타, 어, 하자고, 하자고? 하자고? 어, 뻑, 대시, 하자매, 씨봉방꺼! 야, 이, 이, 하자는 거 아니었어? 아니, 간다핑 찍었단 말이에요, 분명히. 이, 이, 절벽 앞에 있는데 나를 뒤에서 밀었다고, 리신이. 어? 어, 야, 하자! 어? 너 국가대표잖아. 뛸 수 있어! 이러면서 나를 밀었어.
학살 중입니다.
오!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아이고.
제압되었습니다.
야, 쓰레시아, 넌 징크스한테 그 미아핑 좀 그만 찍어라. 우리 그래도 이 녀석 그 큰일 할 녀석이야. 찍을 거면 나한테 찍어. 내가 찍을게, 그냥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아, 못 걸었네? 야, 이거 또 내가 죽겠는데? 이거 빼야겠다.
야, 좆됐다. 신드라가 다 막았다. 아, 근데 이거 이 우디를 내가 제가 키운 것처럼 보이지만 제가 어느 정도 키운 것도 맞긴 한데, 이 제일 중요한 게 뭡니까? 이 어릴 적 어떻게 먹고 자라냐에 따라 달렸거든요. 어? 이 우디르가 한 네 살짜리 우디르가 이제 이 더블 킬을 먹고 나서 이, 그때 얘는 스테로이드를 맞은 거야. 어? 보디빌더를 할 수밖에 없었다고. 얘는 그냥 태생. 이제 대회 열린다고 하니까 이제 약 끊고 이 프로틴 먹은 거예요. 프로틴이 나고. 그리고 그러니까요, 저는 이거 진우 쿠키 먹으면서 자랐는데 얘는 이 보디빌더, 이 보디빌더 우디르를 어떻게 이겨요? 전혀 안 좋은 것 같은데 얘들아. 끌긴 끌었는데? bottom은 밀게. 오리아나가 합류했잖아. 이게 상대가 급해. 걸리지만 않으면 돼. 아, 걸렸다. 근데 한타 망했노! 아이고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야, 잠깐만. 우디르 체급 좀 이상한 것 같아. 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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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프로틴하고 스테로이드 너무 많이 꽂은 것 같은데? 이거 신톤 꽂은 거 아니야 이거? 아니 이거 인간의 범주를 넘었어. 이거 씨발 스위트홈에서 나오는 그 우디르 아니야.
파괴되었습니다.
아이고. 좆됨 진짜 좆. 와, 야, 이 무슨 아다리냐 이걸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세상에 마상에 아다리도 안 맞네. 어이구, 이건 뭐 씨발 이건 뭐 미녀와 야수도 아니고 그냥 어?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오리아나가 미녀가 아니긴 한데 또 우디르가 야수는 또 맞아가지고. 아이고
게임을 종료했습니다.
아이고 아이고 아이고.